네, 오늘의 주제는 자산 vs 현금흐름. 근데 이러면 좀 막막하니까 좀 구체적으로 내가 50억 자산 vs 월 1000의 현금흐름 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50억 자산이요.
아, 근데 그 생각을 해야 돼. 이 자산이라는 게 순자산이 아닌 거예요.
아, 부채가 껴있는.
부채가 한 3분의 1 정도 껴있다고 감안을 하시고, 왜냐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산을 그런 형태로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도 아직까진 젊으니까 현금 흐름은 벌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자산?
좀 가치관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주식으로 따지면 이제 뭐 배당주를 샀느냐, 아니면 성장주를 샀느냐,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제 의견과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일단 결론적으로는 지금 저는 이제 자산을 지금 늘리는 구간으로 하고 있어요. 이제 프로젝트 G라고, 이제 프로젝트가 한 10개, 10개 돼요, 10개.
음,
뭐 프로젝트 S부터 프로젝트 P, 프로젝트 P는 이제 publish, 이제 출간을 하려는 이제 그런 프로젝트가 하나 있고, 프로젝트 G는 이제 유튜브에서 지금 처음으로 공개를 하는데, 제가 이제 같이 사업을 하시는 몇몇 분과 나중에 이제 공개되면 이제 되게 유명한 사람일 거예요. 이제 좀 강남 쪽에 좀 작은 건물을 좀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사업장도 만들고 이제 어떤 뭐 모르겠어요. 이제 건물 컨디션이랑 상황에 따라 가지고 뭔가 사업도 입힐 건데, 그런 이제 큰 프로젝트를 지금 좀 구상하고 있는 단계라 가지고, 그 돈이 어디서 났겠습니까? 아파트 팔아서 났죠.
음,
그래서 이제 자산을 올해는 좀 늘려볼 생각이고, 현금 흐름도 사실 제가 이제 뭐 월급 다닐 때보다는 많이 번지는 좀 됐죠. 그래도 한 2년 됐으니까 그 기존의 현금 흐름 플러스 이제 지금 이제 주식 창업이나 이것도 잘 되고 있는데, 현금 흐름을 만약에 한 1,000만 원, 1,200, 1,300, 한 1,000만 원 이상 되고 이러다 보니까 뭐 고시원도 해가지고 한 200, 300 더 버는 것도 되게 유의미하지만 그보다는 약간 상방이 뚫린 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비즈니스 모델도 되게 준비를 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고, 결국은 자산이랑 현금이랑 같이 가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지만 제가 그 퇴사를 할 때는 현금 흐름이 되게 중요했어요. 제일.
퇴사를 하면 바로 현금 흐름이 끊기니까.
왜냐면 자산 같은 경우는 일단 오래 묵혀야 되거든요. 물론 시간 잘, 시의적인 걸 잘 타고 운이 좋고 하면은 빠른 기간 구간에 달성이 되겠지만, 자산의 속성은 기본적으로 내가 이제 뭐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묵혀둬가지고 이자나 이런 거보다 더 큰 이제 차익을 만든다 이런 접근이라.
음,
근데 이제 자산과 현금 흐름을 또 이제 한번 더 비교를 해보자면은, 아까 이제 부동산으로 치면은 약간 이 부동산 시세 차익형을 노리냐 아니면 수익형을 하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사실 가장 좋은 건 둘 다 같이 가는 거거든.
음, 수익형이라고 하면 월세 나오는 이런 건가요?
그쵸, 뭐 상가라든지 다가구 주택 뭐 이런 것들이고, 사실은 현금 흐름의 끝판왕이 고시원이긴 해요.
음, 아,
음, 깨알 또 고시원 또 소개를 해드렸고, 근데 거기서 이제 약간 내 지금 상황이나 어떤 이제 그 자산 밸런스에 맞춰가지고 하는 건데, 근데 우리 같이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이제 시세 차익을 당연히 노려야죠, 기본적으로.
음,
그러니까 시세 차익은 지금 이제 서울 뭐 주요 아파트라든지 아니면은 가장 좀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극대화하는 시세 차익형 부동산이 건물 투자죠.
네.
그래서 어떤 준비하고 있는 부분은 잘 딱 어레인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제 또 이제 사당살이 서밋 세미나 13회차 잘 마쳤는데, 아, 벌써 13회차까지 했어요.
네. 어,
작년 6월부터 계속 관심 주시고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해가지고 탄 덕분에 잘 진행했는데, 잘 되면은 이제 이 다음 세미나는 저희 건물에 사무실이나 회의장이 살 수 있지 않을까
음,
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제 물건을 뭐 보고 다니고 있는 단계고, 하지만 저도 이제 느낀 게 이제 1만 원에서 10만 원 유튜버를 제가 꿈꾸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방식으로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는 고시원을 안정적으로 오래 잘 운영할 사람인데, 그래서 막 팔거나 이런 건 좀 그런 걸 고민을 안 해봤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나의 건물에 내 신설 고시원이 있다거나 이러면 좀 이제 뭐 좀 도전해볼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고시원 사업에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어쨌든 다른 이제 사업장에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이제 월세를 내면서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이제 건물주에 대한 뭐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런 이제 어떤 불균형과 약간 이런 데에서 이제 사실은 그 차액, 수익이 발생하는 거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고시 원장님들의 꿈은 그걸 것 같아요. 그냥 내 건물에서 고시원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뭔가 좀 약간 필연적으로 새로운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거기서 오는 이제 에너지랑 새로운 뭐 콘텐츠나 뭐 그런 것들이 더 저를 또 한 단계 더 성숙시킬 것 같고. 아, 그래서 지금 그거 어떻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희가 이제 저 아직 젊잖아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벌 수 있는 캐파가 있으니까 이제 아직 이런 30대 그리고 막 40대 이런 나이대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자산 가치의 상승에 베팅을 해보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그래서 건물도 지금 고려하고 있는 거고, 원래는 가장 큰 자산을 아파트 상급지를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건물에 좀 일부 들어가니까 이제 아파트 중급지로 다시 가야 되나?
맞아요.
아니면은 이제 그런 이제 건물 쪽 투자하면은 이게 가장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거긴 하거든요, 사실.
맞아요.
그러면서 사업도 잘하고 하면서 뭐 다가구나 이런 걸 살 수도 있고.
음. 그리고 반대로 이제 뭐 은퇴를 앞두신 분이나 은퇴를 하신 분들은 사실 공격적으로 뭔가 투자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현금 흐름 이런 거를 좀 중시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음. 맞아요. 사실 그 은퇴하신 분들이 그래서 고심 많이 하시고, 당장 이제 현금 흐름이 필요하니까 저도 아버지 추천드리는 게 지금 이제 어떤 미국 좀 배당주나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모아보시라.
음,
이미 지금 사업을 하시고 오래 하셔가지고 보너스 기간이라 생각하고서 그냥 이제 지금 나오는 것들은 배당주 하는 게 어떠냐 약간 그런 제안 드려보기도 했거든요.
저도 그 사당살이님의 유튜브와 실제 얘기도 많이 듣다 보니까 약간 이런 생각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이제 월세 받고 이제 약간 배상 받고 이런 게 되게 부자가 되는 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시원도 이제 월세를 받긴 하지만 어떤 내가 이제 그 토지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지금 약간 좀 갈증이 좀 있고
음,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 G 그 이제 경과나 이제 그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뭐 이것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